안녕하십니까. 전세계 하늘궁 순례단 총본부장 박효숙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그 신인님 강탄 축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 저희 집에 그 위원장들을 초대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문제로 그게 성사가 되지 않았고요. 박정숙 텍사스 위원장이 혼자 어, 저희 집에 어, 방문을 했습니다. 어, 박 위원장이 그 천사를 보는 눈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제가 이제 부엌에서 차를 준비하고 있는데 박 위원장이 하는 얘기가 어머나 그 이마에 무지개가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러면서 그냥 이제 차와 땅콩을 이렇게 먹으면서 이제 담소를 나누고 있는 어, 그때까지도 어, 아직까지도 그, 그, 어, 어, 부채 모양 그 무지개가 보여요. 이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희한한 것을 또 경험했고요. 신인님께서 묵으셨던 더 브로드모어 호텔에 가서 우리가 영상을 거기 찍, 찍자고 이제 약속을 하고, 아, 가기 전에 저희 집에 집을, 아, 그 집에서 영상을 많이 찍게 됐습니다. 신인님께서 저희 집에 두 번을 오셨는데요. 어, 그때 오셨을 때 앉으셨던 의자들 곳곳마다 집안 온 전체에 어, 천사들이 어마어마하게 찍혔어요. 그야말로 꽃바람처럼 날리는 것 같은 눈보라처럼 그런 모양의 천사들이 막 움직이는, 움직이는 게 보였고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그 호텔에 가는 길목에 우리 집에서 호텔을 묵으시면, 묵으실 때 가는 길목, 이제 그 박 위원장이 이제 장난 삼아서 저희들 뒷모습을 찍었는데 정작 그 영상에는 저희들 뒷모습이 나오지 않고 불기둥만 찍힌 거예요. 그러고 나서도 그 천사들의 움직임이 많은 그런 영상들이 많이 찍혔고요. 백천 선생님께서 올리시는 그 부채 모양 우주 에너지의 그 모양, 어, 또 움직이는 또한 영상들, 또 날개 같은 빨간 날개 같은 영상들, 천사들 움직임 그런 것들이 많이 찍혔고요. 어, 또한 우리가 담소하는 그 중간에 저희들이 얘기하는 그런 그 <laughs> 어, 내용에 어, 맞는 그런 그 영상들을 또, 어, 천사님께서 또 사진 안에서 또 보여주셨어요. 영국에서도 그 영상 찍을 때도 천사가 보였고, 이런 것을 모든 것을 경험했을 때, 어, 신인님께서, 어, 그 걸으시던 그 곳곳마다, 어, 자취마다 그 천사들이 엄청나게 많은, 많았던 것을 저희 영상을 통해서, 어, 직접 경험을 했고요. 이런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나서, 아, 이, 어, 그야말로 영초 안에 백회를 열어주시고 또 몇 년 동안 어, 눈을 뜨지 못했던 장님까지 눈을 뜨게 하시는 권능의 우리 신님의 가시던 곳곳마다 아, 모든 곳에서 천사들이 어마어마하게 아, 많다는 것을 어, 찍힌 영상에서 저희들이 어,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신인님을 믿지 않는다거나 또한 긴가민가 한 사람들은 이 영상을 직접 보심으로써 역사하시는 영적 세계의 천사들을 직접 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응?
동영상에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응. 거기에 해. 딱 오셨어.
요, 요 의사, 어, 여기 의자, 의자 다 가르쳐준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봐라.
어머, 어떡해, 어떡해.
가르쳐준다. 의자 가르쳐준다.
언니, 언니.
의자로 올라갔었어, 여기.
어, 진짜? 어디?
어, 여길로. 저기, 저기 의자.
어, 어.
요, 요게, 요 조, 의자로 옮겼었어.
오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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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
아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여기 오셨네.
아, 아, 아. 어머나, 웬일이니.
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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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의자로 갔다, 의자로 갔다.
<laughs> 허경영!
Honey, the angels right here, honey.
See, I told you.
Angels right there. 의자, 이 총재님 여기 앉아 계셨듯이 여기. 그리고 내가 아래층에 총재님 오신데 알려줄게. 아래층에 총재님 글로만 가셨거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막 움직인다. 어, 웬일이니?
돌리기만 해. 아니, 이렇게 펼치기만 해.
언니 봐, 위에 봐. 언니 봐봐.
그러니까. 웬일이니.
어머.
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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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언니, 언니.
웬일이야. 세상에.
장난 아니다.
어, 날라다니고 난리다, 난리다.
어, 장난 아니다, 언니. 언니, 여기 좀 장난 아니야. 일로 와봐. 어. 언니, 일로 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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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 저거.
어.
응.
와.
이, 저게 난리가 났다, 여기다.
어, 어, 장난 아니야. 와, 아까 내가 그랬잖아. 에너지 최고로 강하다고.
어, 그러니까 그 에너지 그거.
막 날아간다고. 봐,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아까 보여?
응, 응, 응. 보였어.
아니, 막, 이거 봐.
그거야, 어.
어?
거기서 많이 나오는 거야, 지금.
이거 봐. 내가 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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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쪽에서 막 나, 왔다고. 언니, 알았지? 아까 봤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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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어, 에너지.
음.
와, 장난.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빛 나오는 거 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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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머, 엔젤, 언니, 언니 난리 났다. 여기도, 어머! 어, 언니, 지금 보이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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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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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봐봐. 언니, 여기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도, 대, 어우, 대천사 난리 났다, 언니.
난리 났네.
어, 어. 언니. 어.
어.
엔젤, 엔젤. 어.
Angels.
야.
음, 음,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한다.
그지? 어, 어, 봐. 아.
그리고 이게 쫙쫙 퍼진다, 지금.
언니, 여기는 저걸 더 하셔. 언니, 여기는 지금 언니 그, 이렇게 봐봐. 이쪽으로 봐봐. 성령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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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크게 해봐. 크게 해가지고 봐봐.
그러니까.
어, 그리고 지금 보는 거랑 언니가 화면으로 보는 거랑 언니가 느낌이 틀려 또.
그러지.
어, 지금 내가 보는 건 여기 에너지 있잖아.
응, 응, 응.
저쪽에서 오는 거 여기 집으로 쫙 들어와, 여기 다.
응, 보여, 어.
언니 이거 보여? 여기 빛 들어오는 거 보여?
음.
저기 파란 거 들어오는 거 보여?
퍼지잖아, 이렇게.
언니 저것도 보이지? 그 저기 태양에서 파란 거 보이지?
어, 지금 눈이 부셔, 지금. 어, 어.
어, 언니 그래?
아, 강탄을 축하드립니다. 이거 새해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가 더 브라드모 호텔인데요. 아, 그 신님께서 이, 년 전에 오셨을 때는 전 세계 하늘궁 순례단 총본부가 아직 설립되지도 않았었고, 아, 소수의 아, 이런 아, 인원에서 현재는 그 임원방에 육십 명이 넘는 임원 위원장들, 아, 또 부위원장들, 또 고문님들, 또 홍보국장님, 어, 홍보위원장님들 총 아, 육십 명이 넘는 인원이 증가했고, 또 허본좌 해외 집자방에는 지금 이십사 개국에서 아, 지금 이백 명, 거의 이백 명이 넘는 그런 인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아, 또 이 그 임원들께서 십주일간 열심히 그 총재님의 대천사, 또 명패, 축복을 오 대양 육 대주의 아프리카만 빼고 지금 전 세계로 지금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런 조, 좋은 소식을, 기쁜 소식을 그 총재님 그, 아, 강탄일을 맞이해서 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 한국에 계시는 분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어려웠고 어, 경제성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지만 우리 힘내시고요. 아, 또 우리 신인님을 보필해서 또 이 모든 전파 활동이라든가 아, 신인님의 그 집권에 아, 위로 주셨으면 우리 또한 다 같이 힘 합쳐서 우리 힘내서 한번 열심히 아, 일해보기를 이 새해를 맞이해서 어, 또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새해 인사드립니다. 모든 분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